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오늘은요 제가 저의 싱고니움을 이렇게 데리고 나왔는데요. 저희 싱고니움이 굉장히 무성해서 뿌리를 나눠서 좀 다시 분갈이를 하는 방법을 제가 오늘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이렇게 보면은 이건 컨페리인데요. 굉장히 무성하죠. 예, 잎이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요거하고 또 핑크 싱고니움, 이거는 보면 잎이 굉장히 작은데 굉장히 밀집이 돼 있어요, 서로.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막 이파리가 서로 막 치고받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런 거를 잘 못 봐요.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막 이파리가 막 서로 너무 무성해서 막 공기가 안 통할 것 같고 그러면 저는 꼭 이거를 나눠 가지고 여러 개 화분에 좀 널널하게 이렇게 키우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얘도 지금 보시면 밑에 잎이 거의 막 서로 너무 좁아가지고 막 삐집고 나오고 있어요, 이파리가. 그래서 이런 것을 좀 뿌리를 나눠가지고 서로 좀 이렇게 큰 집에서 널널하게 키울 수 있도록 오늘 분갈이를 다시 한번 해주려고 해요. 예, 굉장히 많이 컸어요. 그리고 요 컨페리는 보시면 어떤 거는 유독 이렇게 그린 컬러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어떤 줄기에서는 이렇게 제 색깔 컨페리 특징 있잖아요. 이렇게 핑크 페인트가 튀긴 것 같은 이런 스플래시가 나온 잎이 있는가 하면 어떤 거는 또 유독 그린색만 이렇게 나와서 제가 뿌리를 나누면서 좀 이렇게 같은 색깔끼리 모아서 분리를 해가지고 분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컨페리는 키가 많이 자랐기 때문에 전에 만들어 놓은 요 moss pole을 이용해서 이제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moss pole에 공중뿌리가 박혀서 이파리도 좀 커지고 그리고 좀 성장을 좀 도와줄 수 있도록 이 moss pole을 꽂아서 분갈이를 하는 영상을 오늘은 좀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핑크 싱고니움을 가지고 이제 뿌리가 얼마나 안에 가득 찼는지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플라스틱 화분은 좋은 점이 좀 분갈이 하기가 용이해요. 이렇게 금방 뽑아지거든요. 이렇게 탄력이 있어서 이렇게 주무르다 보면 이렇게 흙이 쉽게 이렇게 빠져나와요.
그래서 토분에 비해서는 좀 분갈이가 용이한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플라스틱 화분은. 지금 보시면 제법 뿌리가 많이 지금 번식돼 있는 모습이에요. 일단 제가 밑에 bark를 좀 깔아놨었거든요. 그래서 이 bark를 쓰실 때는 그 orchid bark를 쓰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러니까 난용 있잖아요. Garden bark를 사용하시면 이 garden bark 같은 경우에는 물을 계속 이렇게 머금고 있는 성질이 좀 많아서 과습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난용 bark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분갈이를 사실 하려면 한 이틀 전에 물을 주시는 게 좋고, 그날 당일에는 물을 주시면 흙이 너무 젖어 있기 때문에 흙하고 뿌리하고 좀 분리해내기가 조금 힘들 수가 있거든요. 질척여서. 그래서 그 당일에는 물을 안 주시는 게 좋아요. 한 이틀 전에 물을 주시면 흙을 촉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잘 분리하기가 더 쉬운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뿌리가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뿌리를 나눌 수 있는 그 나눠진 부분을 이제 찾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 뿌리가 엉켜 있지만 이렇게 나눌 수 있는, 나눠져 있는 부분이 자세히 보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잘 찾아서 될 수 있으면 이제 부러지지 않도록 잘 나눠주시는 게, 이제 포인트가 되겠죠? 이렇게 뿌리가 좀 단단히 서로 엉켜 있기 때문에 살살 잘 풀어주셔야 돼요. 이게 잘못하면 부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벌리다 보면 이렇게 서로 나눌 수 있는 그 지점이 보이거든요. 그때 잘 뿌리를 엉켜 있는 것을 잘 풀어서 이렇게 살살살 당겨주시면은 뿌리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요 한 뿌리가 지금 갈라져 나왔죠? 이거를 잘 풀어서 살살 당겨주시면 이제 한 뿌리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두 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누다 보면은 자기가 저절로 딱 떨어지는 그런 지점이 있어요. 서로 이제 엉켜있는 부분, 이 풀어지는 지점을 살짝 당겨주시면 잘 풀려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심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건강하게 뿌리가 잘 나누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은 화분에다가 아직 작기 때문에 플라스틱 화분에다가 제가 이제 옮겨 심을 텐데요. 지금 이 화분이 밑에 구멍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발크를 좀 깔아주는 건데요. 이거는 다른 용도는 아니고 배수층을 만드는 건 아니고 지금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구멍을 그냥 조금 흙이 너무 많이 새어나오지 않도록 구멍을 막는 용도로 발크를 조금 깔아줍니다. 밑에다가 흙이 나오지 않도록 바크를 조금 깐 다음에요. 그 다음에 흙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싱고니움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그렇게 물을 많이 안 주셔도 돼요. 겉흙만 그냥 살짝 말랐다 싶을 때, 그렇다고 해서 너무 바싹 말리시면 안 되지만 겉흙이 그냥 살짝 말랐다 싶을 때 물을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겨울에 그러니까는 화씨로 50도 이하, 그리고 섭씨로는 10도 이하로는 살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너무 추우면 안으로 들이셔서 실내에서 겨울에는 키우셔야 되는데 저도 겨울을 나와보진 않았어요. 이걸 봄에 구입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요번에 이제 지금 여기 이제 10월 말인데 이제 겨울 11월, 12월 되면 제가 이렇게 나눈 화분 중에서 한 두 개만 안에다 드리고 하나는 그냥 이 데크 야외에서 월동을 시켜보려고 해요. 그냥 시험 삼아서.
그래서 지금 사실 나누는 이유도 있고요. 제가 웬만하면 좀 이렇게 화초를 좀 강하게 키우는 스타일이라 웬만하면 월동도 좀 했으면 좋겠다. 겨울에 너무 이렇게 진짜 막 열대야에서 자란 막 추위에 절대 견딜 수 없는 식물이 아니라면, 그리고 실제로 제가 가지고 있는 몬스테라라든지 이런 필로덴드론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실내로 들이지 않거든요. 그냥 저희가 영하로 이렇게 0도 이하로 떨어지는 마이너스가 되는 얼음이 어는 그렇게 추운 추위가 많지 않기 때문에 거의 없어요. 저희 산호세는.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야외에서 겨울에 그냥 월동할 수 있도록 좀 적응을 시키는 면서 이렇게 키우는 주인데, 근데 이제 이런 싱고니움 같은 경우에 워낙 이제 월동할 수 없는 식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제가 또 혹시나 죽일까봐 또 죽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중에서 한 두 개는 실내로 드리고 하나는 좀 적응을 시켜서 그냥 겨울에도 월동할 수 있는지 한번 제가 보고 싶어서, 그래서 이렇게 사실 화분을 지금 나누고 있는 이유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내년에 봄에 어떻게 됐는지 한 0도 정도의 온도에서 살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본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핑크 싱고니움이 완성이 되었어요. 뿌리를 많이 찢었는데도 그닥 몸살할 것 같지도 않아요. 굉장히 쌩쌩하고 잘 적응한 것처럼 보여요. 다음은 저의 컨페리를 이제 뿌리 나눔을 해볼 건데요. 그러면은 꺼내서 뿌리가 어떤지 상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물을 사실 오늘 아침에 줘가지고 이거를 오늘 할 생각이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 하게 됐네요. 그래서 물은 꼭 분갈이 하실 때는 한 이틀 전에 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지금 약간 흙이 좀 젖어 있는 상태라 뿌리가 제법 얘도 많이 자랐네요.
사실 좀 더 키워도 되기는 하는데 잎이 워낙 무성하기 때문에, 그리고 싱고니움이 굉장히 빨리 자라더라고요. 엄청 빨리 크는 식물이기 때문에 그냥 뿌리를 나눠서 여러 개의 화분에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컨페리 같은 경우에도 저는 화분 하나 정도는 올 겨울에 그냥 이 데크에서 야외에서 길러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적응을 하는지, 그래서 만약에 죽지 않고 잘 살아남으면 내년부터는 그냥 실내에 들이지 않고, 그냥 겨울에 월동시키는 걸로. 왜냐면 저희가 영하로 떨어지는 때가 거의 몇 번 안 돼요. 그렇다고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좀 드물어요. 영하로 떨어지고 얼음이 얼고 이런 정도의 추위가 살짝, 그 정도로 춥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는 그냥 겨울에도 그냥 야외에서 월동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 봄에 샀던 식물들, 이렇게 싱고니움이라든지 그리고 칼라디아 종류, 그 다음에 칼라디움, 그런 것들은 사실 모르겠어요. 제가 겨울을 나보질 않았기 때문에 고민 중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 분갈이를 해서 다 뿌리를 나눠가지고 몇 개는 드리고 몇 개는 안 드리고 하기엔 일이 너무 많고, 그래서 생각 중입니다. 지금 컨페리 같은 경우에 이제 뿌리를 나눠야 되는데요. 지금 흙이 너무 젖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빡빡합니다. 지금 될 수 있으면 뿌리를 이렇게 부러뜨리지 않는 한도에 내에서 나누려고 하는데, 되게 뿌리가 부러졌다 하더라도, 아이고, 지금 제가 이거 부러뜨린 건데요. 그래도 이렇게 뿌리가 같이 달려있는 상태에서 부러져 나간 거는 괜찮습니다. 뿌리가 달려있기 때문에. 뿌리 없이 줄기만 이렇게 부러져 나가면 조금 살리기가 어려운데요. 저렇게 뿌리의 일부분만 이렇게 찢어져 나간 거, 부러진 거는 얼마든지 살 수 있어요.
엉킨 뿌리를 잘 풀어주셔야 돼요. 이게 너무 이제 힘을 세게 주시면은 이렇게 부러질 수가 있으니까 살살살 잘 달래면서. 그래서 싱고니움을 키워보니까 굉장히 쉬워요. 이게 까다로운 식물은 아니에요. 물도 아주 말리지 않고 그냥 촉촉하게 과습만 좀 주의하시면, 잎에 분무해주면 좋다고 하는데 전 분무도 한 번도 해준 적이 없거든요. 저 이쪽 캘리포니아 굉장히 건조한데도 불구하고 분무 한 번도 해준 적도 없는데 잎이 마른다거나 잎 끝이 그런 현상도 전혀 찾아볼 수 없었어요. 물론 촉촉하게 해주면 더 잘 컸겠지만은 그러지 않아도 너무너무 성장이 빠르고 번식도 정말 잘 됐어요. 그래서 필로덴드론만큼이나 여러모로 진짜 까다롭지 않은 그런 식물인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고요. 지금 한 뿌리가 나왔고요. 햇빛 같은 경우에 아주 밝은 곳에서 약간 이렇게 직사광선 피한 아주 밝은 햇빛 뜨는 데서 키우면 칼라 굉장히 선명하게 칼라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직사광선도 맞춰봤는데 직사광선까지는 맞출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너무 센 직사광선을 맞추니까 색깔이 이렇게 바랜 것 같이 오히려 또 바래지더라고요. 선명해지지가 않고. 그러니까는 직사광선을 피한 아주 밝은 곳에서, 내지는 나무 그늘 밑이나 아니면은 창문이나 방충망을 이제 몇 번 걸른 햇빛, 아침 햇살, 아주 부드러운 햇빛 정도만 맞추시면 아주 핑크는 더 핑크하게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진한 칼라를. 그렇다고 해서 직사광선을 막 맞추면 오히려 빨리 색깔이 바라더라고요.
뿌리가 워낙 굵은 뿌리들이 엉켜 있어서, 요거는 이제 뿌리만 부러져 나온 거, 요것도 한번 심어서 싹이 나오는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는 큰 뿌리가 하나, 건강한 게 하나 이제 나눠 나왔고요. 요거를 이제 모스폴과 함께 화분에 심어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하나만 더 나눠서, 한 번만 더 나눠서, 따로 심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또 두 개가 더 나왔네요. 요것도 줄기가 꽤 크기 때문에 모스폴에다가 같이 화분에 모스폴과 같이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화분을 준비해 주시는데요. 일단 저는 potting mix에다가 펄라이트를 좀 섞어서 흙을 준비해 줬고요. 그냥 regular potting mix예요. 근데 이제 화분이 moss pole을 꽂아야 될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화분이 무거워야 돼요. 안 그러면 moss pole이 이렇게 넘어가면 화분이 넘어갈 수가 있어요. 같이. moss pole이 무겁기 때문에. 그래서 밑에가 더 무거워야 하기 때문에 토분이 좋아요. 플라스틱 화분은 이제 흙을 많이 채우면 무거워지긴 하지만 화분이 너무 큰데 플라스틱 화분에다가 이제 흙을 많이 채우면 과습이 올 수 있으니까 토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분에다가 흙을 넣고 moss pole을 적당한 지점에다가 이제 꽂으신 다음에요. 이렇게 moss pole에 타고 올라갔으면 하는 줄기가 moss pole에 이렇게 마주 볼 수 있도록 moss pole과 잘 닿는 위치에다가 이제 식물을 놓으시고 흙을 위에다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화분이 좀 밑에가 무겁고 좀 크고 흙이 많이 담겨 있어야지 moss pole이 넘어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무거운 화분이, 그리고 이제 흙이 좀 많이 담겨 있으면 과습이 올 수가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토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잘 흙을 모스폴이 이렇게 고정이 잘 될 수 있도록 잘 다져주시고요. 그 다음에 끈으로 줄기하고 기근이 모스폴에 잘 붙을 수 있도록 잘 묶어줍니다. 그래서 줄기를 잘 고정을 시켜주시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사실 무늬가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는데 줄기가 아직은 좀 애기예요. 아직 공중뿌리도 나오지 않았고, 그래서 일단은 moss pole 없이 조금 더 키운 다음에 그 다음에 저는 내년에 그때 다시 한번 분갈이를 해주면서 모스폴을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하엽진 거는 그냥 뜯어버리고요. 너무 흙을 꽉꽉 안 누르셔도 되고요. 이렇게 살살살살 다져주세요. 하나가 또 완성이 되었고요. 요거는 뿌리만 끊어졌는데요. 요것도 심어서 새싹이 나오는지 일단은 화분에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순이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뿌리가 워낙 튼튼한 것이기 때문에 물 잘 주고 따뜻한 곳에 놔두면 싹이 나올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팟에다가 잘 담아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조그만 것까지 이제 완성이 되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저의 싱고니움 컨페리와 핑크 싱고니움 분갈이를 마쳤는데요. 이렇게 세 개의 화분 세 뿌리를 나눠서 이제 심어줬고요. 그 다음에 컨페리 아직 뿌리가 끊어진 거 제가 물꽂이 일단 담아놨고요. 그건 나중에 분갈이를 제가 화분에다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직 어린 것인데 그래서 모스폴을 꽂아주지 않았어요. 그냥 이거 자체로 조금 더 키워서 다음에 분갈이 할 때 이제 모스폴을 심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많이 성장한 이게 줄기에 기근이 이미 나온 요 화분은 제가 모스폴에 이렇게 기근을 모스폴에 꽂아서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묶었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하면 이파리가 더 크게 자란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 더 크고 무성하게 자라기를 기대하면서 잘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